널 기다렸어.
열다섯 번째 세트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까지 바로 만나보시죠. 자, 먼저 이원표 선수입니다. 인베이더에서 경기를 펼치는데요. 일 승 삼 패입니다. 이 승 삼 패까지는 해줘야 이후 경기에서 또 힘을 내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 승 사 패 마무리는 최악입니다. 그건 뭐 거의 탈락에 가까운 수준이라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승은 차지를 해야겠죠.
자, 이어서 최성일 선수에게 일격을 당했습니다. 삼 연승 이후에 일 패를 기록했던 김도우가 다섯 번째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번 경기에서 저는 가장 위기라고 느껴지는 게 인베이더에서 저그전이거든요. 굉장히 프로토스 선수들이 꺼려하는 맵에서 종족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만 잘 넘어가 준다면 김도우 선수도 사 승 일 패로 거의 좋은 고지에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이원표가 승리하면 이 승 삼 패, 김도우가 승리하면 사 승 일 패가 됩니다. 인베이더에서 이원표 대 김도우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열한 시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현재 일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이원표 선수입니다. 삼 승 일 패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클래식 김도우 선수입니다. 인베이더에서 프로토스가 저그를 꺼려하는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일단 트리플 지역이 너무 멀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크죠. 아까 김도우 선수 대 김유진 선수 둘이 경기할 때도 겨, 경기 전에 채팅으로 어떻게 이기냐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아,
인베이더에서 저그전을 못 이기겠다 이렇게 둘 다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만큼 좀 약간 힘들어요.
음, 네.
그래서 빌드를 준비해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원표가 여기서 김도우를 잡아내면 이후 일정은 정말 최성일을 제외하고는 늪에 빠집니다. 미궁 속으로 빠져요.
네. 그래서 최성일 선수는 김도우 선수가 사 승을 찍지 못하는 것을 바라고 있겠죠.
<laughs> 네.
자신이 좀 혼자서 돋보이고 싶은 마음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근데 맵도 저그에게 따라준다 볼 수 있겠고 여러 가지로 어, 최성일 최성일만 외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유진이 일 승 사 패, 남기웅 일 승 사 패.
네. 음.
어, 참. 이 김도우가 승리를 하게 된다면 이원표도 일 승 사 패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고병재 선수는 일단 오 할 이상의 승률을 만들어줬고요.
네.
삼 승 이 패가 됐죠.
네.
자, 세로 지역까지 먼저 가봤다가 김도우가 탐사정을 대각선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트리플 지역의 위치는 아홉 시입니다.
세로일 때는 프로토스가 트리플 지역을 먹게 되었을 때 저그의 진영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보다 더 저그의 압박에 시달릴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가로는 조금 다르기는 해요.
음, 네.
그냥 벽 쪽에 있는 세시 멀티를 먹어버리면 되는 거고, 다소 이제 꺼려지는 것이 있다면 저그의 드랍 플레이가 언제 어디서든 날아올 수가 있어서 우주관문을 올리지 않는다면 조금은 걱정을 많이 해야 됩니다.
트리플의 위치 확인했습니다. 대사 촉진 진화를 시작한 이원표입니다.
네, 고인규 해설위원 말씀대로 세로보다는 가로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프로토스 입- 입장에서는 뭐 드랍이야 어차피 하는 거니까 뭐 항상 생각해 둘 것이고.
네. 음.
근데 오, 다 보고 있죠?
네.
앞마당 완성. 그리고 우주관문입니다.
네.
김도우.
어느덧 이게 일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가 됐어요.
어, 네.
지난주에 한번 하니까 괜찮은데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최민식 캐스터.
네. 네.
네.
어, 즐겁네요.
네.
네.
벌써 반이에요. <laughs>
어, 셋째 주와 넷째 주도 어, 계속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여기 고인규 정윤종 해설위원을 보고 싶어서 아, 어떻게 말을 마무리 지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네, 사, 셋째 주와 넷째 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저, 저희가 제가 하는 거 싫으, 싫으신가요?
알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너무 좋아가지고, 예, 순간 웃음이 막 빵 터졌네요.
정윤종 짱!
네. <laughs> 굉장히 소심해요.
<laughs> 어, 네.
네.
네. <laughs>
불사조를 먼저 뽑습니다.
음.
이러면 이원표 선수가 굉장히 편해요. 불사조를 지금 다 봤기 때문에 뭐 포자촉수도 건설해주지 않아도 되고 그냥 일벌레만 무한으로 찍으면 됩니다. 이런 사도 견제만 잘 마-, 막고.
네.
네, 사도 두 기가 한데 모여 있습니다. 저글링들이 사도를 마중 나왔습니다.
근데 오, 일단 사이오닉 이동 쿨 적절하게 빠지기 전에
오!
그렇죠. 자, 사도를 먼저 한 기 잡아내네요.
아, 반응이 늦었습니다.
어?
김도우.
자, 두 기까지 잡아 잡혀 두 기까지.
어, 어, 어?
아!
아,
어.
김도우의 표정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네.
네, 봐야겠어요.
아, 김도우 지금 굉장히 일그러졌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거 공짜로 돈을 줬죠, 상대방에게.
일벌레를 잡아도 모자랄 판인데 사도 두 개가 관광 나왔다가 그대로 비명행사했습니다.
네. 어, 근데 지금 이원표 선수 오늘 경기 중에서 제일 초반 시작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막 사도의 견제 받고 예언자의 일벌레 죽고 초반에 경기 끝나고 이런 경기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경기가 흘러가고 있죠.
어. 그리고 이게 초반에 단순하게 사도 두 개가 잡혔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게 이후에 압박이 보다 더 강해질 수가 있는 거였는데 그게 약해지는 거잖아요.
네.
처음에 사도 두 개가 살아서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었어도 육사도 팔사도 타이밍 한번 나갔을 겁니다. 그러면 일벌레를 찍다가도 저글링을 다시 불러야 되는데 지금 나오는 건 아프지 않을 거예요.
일벌레 두 기 정도 이미 뭐 사도에게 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아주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네, 연결체가 엄청 늦었죠?
음. 자, 이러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멀기도 굉장히 머네요.
히드라리스크 쿨 올려서 힐링 타이밍 한 번쯤 잡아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앞마당이랑 지금 트리플 셋이 멀티가 네, 너무 넓어요. 여, 여기 지형이.
그렇죠.
그렇죠. 히드라리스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일벌레를 몇 기까지 더 찍고 나서 안 찍을 것인지가 중요해요. 저그들이 보통 트리플 베이스를 최적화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불사조의 일꾼이 하나하나 죽게 되면은 그 일꾼을 맞추고 싶거든요.
네.
근데 과감하게 맞추지 않고 병력을 찍어야 될 시기가 옵니다.
불사조로 일벌레를 잡아주고는 있습니다. 공명 파열포 업그레이드.
타이밍은 일단 깔끔하게 맞아떨어지곤 있어요.
원심고리와 가시움까지 눌렀습니다.
역시 맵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히드라 맹독충 뚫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 김도우 선수도 굉장히 의식하고 있는 게 뭐냐면 탐사정을 거의 안 눌러주고 있어요.
음.
원래 지금 거의 한 육십 기, 오십 기 정도까지는 눌러주는데 지금 앞마당만 최적화하고 탐사정을,
먼저 가나요?
어, 사도 한 기 또 잡아주네요.
오, 네, 사도 또 잡히면 안 돼요.
네.
자, 사도 한 개 한 개씩 끊기고 있습니다. 벌써 저글링에 끊기, 어!
어? 저...
저글링에 끊긴 사도가 벌써 세 개입니다.
네, 근데 지금 김도우 선수가 상대방이 오면은 맞고 아니면 내가 간다 이런 의도인데,
집중해야 돼요.
아, 저글링 난입했어요. 앞마당 쪽 김도우 앞마당.
어, 저글링, 아, 앞마당, 예.
아, 여기에 지금 쿨을 쓸 게 아니거든요.
아, 정면 쪽에 힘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맵이 너무 불리하다 보니까 김도우 선수가 운영을 하는 척 하면서 지금 올인 러쉬를 하고 있는 건데 상대도 올인이거든요.
네,
자, 사도 추가 소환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히드라, 어, 일단 이건
어?
자, 이쪽에
좋아요.
어, 근데 이런 건 좋아요.
사도.
그리고 분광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팟
아, 사도가 무빙을 땡겨서 지금 일벌레 잡는 타이밍이 좀 늦어졌습니다.
어, 근데 이거 일벌레로 못 잡죠?
두 킬. 히드라가 모이지 않게끔 따로따로 끊어주는 플레이도 필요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왕과 저글링으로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 사도 숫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김도우 선수가 일꾼을 잡는 데서 그칠 것이 아니라 좀 더 심대한 데미지를 입혀야 돼요. 자신은 추가 테크를 포기했잖아요.
네, 이거 경기 아예 끝내야 돼요, 김도우 선수.
네. 자, 일벌레와 히드라리스크 많아졌습니다.
네, 일번에 조금 죽어도 지금도 예순기는 되니까 병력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일벌레 위치 지금 앞마당 쪽에서 자리 잡고 있다가 열여섯 기나 손상당했습니다.
어, 히드라, 히드라.
어?
어, 근데 이원표 선수 지금 움직임이 너무 안 좋은데요?
네.
네.
지금은 일벌레가 조금은 죽어도 괜찮으니까 확실하게 걷어내주고 역공으로 경기를 끝낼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지금 히드라, 어,
자, 사도가 모였죠?
어!
붙었어요?
사도, 아, 히드라 숫자 많이 줄어가고 있어요. 일벌레까지 대동해서
와, 근데 일벌레가 지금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마흔 기 잡혔습니다. 일벌레 마흔 기.
네, 일벌레도 많이 잡히고 히드라도 많이 잡히고 이러면 최악이죠.
자, 사도가 계속 늘어나는데 그래도 김도우 선수는
살려가면 되죠, 이제.
아,
와.
일벌레가 무려 마흔일곱 기가 잡혔습니다.
네, 이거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깔끔하게 막을 수 있었는데 너무 휘둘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허둥지둥 됐어요.
사도 더 생산됩니다. 사도 열한 기.
이제는 뭐 사도만 쌓아주게 돼도 저그가 스스로가 가난해져 버렸기 때문에 사도만으로 싸움이 돼요. 거기다가 불사조가 받쳐주고 있기도 하고요.
부화장이 네 개인데 일벌레가 지금 서른 기가 되지 않습니다.
한, 한번 갈 수도 있죠.
아, 그, 네, 그 한 번의 타이밍을 집중만 잘했으면 지금 이런 순간까지는 안 왔을 텐데.
아, 맹독충 일 점 사.
네, 바꿔주기만 해도 토스가 나쁠 게 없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이원표 선수가 일벌레를 다시 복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일벌레 또 타격받습니다. 사도, 어, 사도!
어? 아, 그래, 그래도 이러, 이건 빼야죠, 사도.
네, 이건 잘 먹었어요.
사도 사이오닉 이동 뭐 쿨이 이미 지났습니다.
어, 싸워주긴 하는데
네, 자, 그래도 상황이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네.
왜냐? 사도가 히드라를 잘 잡으니까요.
그렇죠. 자, 저글링과
뭐 그리고 이 병력이 다 잡힌다고 해도 네.
네, 역공은 못 와요.
김도우 선수 지금 트리플도 지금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서
네, 일벌레 스물네 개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원표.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내가 무난하게 집정관까지만 가면 경기를 붙일 수 있다라고 김도우 선수가 조금 이제 어, 느슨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건 맞지만 경기 자체가 많이 기울기는 했습니다.
지금 부화장이 네 개인데 돌아가는 곳은 두 군데밖에 없죠.
네.
그렇죠. 자, 일벌레 한 기가 아, 잔인하네요.
아, 그리고 계속 저글링을 뽑아주면서 병력을 짜내고 있는데 일벌레를 지금 충원해야 될 타이밍인데 그러지도 못하고 있고요.
자, 사도로 본진 쪽에서 부하, 어, 산란못을 두드려주고 있습니다.
뭐 다시 태워가면 되죠.
네, 굉장히 멀리
거기에 가스가 천이백이에요. 이게 집정관이 몇 기가 나옵니까 도대체?
돌진까지, 돌진과 어우, 부유합니다. 업그레이드.
네. 아, 김도우 선수가 멀티가 네, 먼 것을 지금 자기가 이용하고 있어요.
음, 네.
자, 이것도 맹독충이 아깝죠.
그나마 사도가 한 기 남았습니다.
손해예요, 저그가.
네.
네. 일벌레가 아직도 서른 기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끝까지 견, 견제를 해주는 모습이고요.
불멸자까지.
네. 이런 김도우 선수의 이런 플레이를 다들 많이 이제 기대를 하셨을 거 아니에요. 물론 최성일 선수에게 발목을 잡히면서 삼 승 일 패이긴 하지만 사 승 일 패로만 마무리를 해도 진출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이 라운드를 들어가기 전에 뭐 거의 두 자리는 확정이 된 듯한 느낌, 물론 아니지만요.
네. 저글링이 전진합니다. 맞고만 있을 수 없다. 이원표가 칼을 꺼내드는데 집정관과 불멸자가 쌓이고 있는 김도우입니다.
아, 많아요, 병력.
네.
네. 폭풍으로 맹독충에 양념만 쳐줘도 자연스레 막을 수가 있습니다. 집정관도 있고요.
자, 폭풍 업그레이드 이제 잠시 후면 끝납니다. 남은 시간은 십 초.
저그 병력이 너무 초라해서
네. 자, 이건 이제 타이밍을 마지막으로 보는 겁니다.
게다가 폭풍까지 완성됐어요.
자, 폭풍 사용.
아하.
아,
맹독충 힘을 쓰지 못합니다.
지지!
지지! 김도우가 승리하면서 사 승 일 패로 전반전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주엔 테란의 강세가 이어지긴 했습니다만 이번 주에는 토스의 숫자가 많아서인 것도 있지만 최성일과 김도우가 단연 눈에 띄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스타리그 이천십육 시즌투의 챌린지 B조 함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여섯 명의 선수가 어, 개인당 다섯 경기씩을 치렀습니다. 자, 현재까지의 경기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성일이 원정에서만 삼 승, 본인이 선택한 맵에서 이 승 깔끔하네요.
와. 네. 누가 이걸 예상했겠습니까?
어, 네.
그리고 지금 김유진 선수가 최하위인데 정말 네, 예측이 힘드네요.
네.
그만큼 최성일 선수의 실력이 뛰어났고 김유진 선수가 잘 풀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오 승 영 패 어웨이에서 삼 승을 거뒀다면 최성일 선수는 일 승을 더 획득하게 되었을 때 뭐 거의 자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뭐 영승 오패 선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후반전에 잘 해주게 된다면 충분히 모두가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모두 다 열려있기 때문에 후반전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룹 B의 경기 계속해서 여섯 시에 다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고 아, 서경환 캐스터가 여섯 시부터 아, 후반전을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많은 시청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진행의 최민준, 도움말씀의 고인규, 어, 정윤종 해설이었습니다. 잠시 후 후반전에 서경환 캐스터와 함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